선정이 돼야 되는데 이것은 뭐에 관한 얘기입니까? 이모지입니까? 그죠? 이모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모지에 관한 그림. 맞아요? 아, 여기다가 이제 팩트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쭉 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원래 문법이었나? 아, 주제 찾기였었는데, 주제 찾기. 주제 찾기. 빈칸이 가능성이, 자, 보자, 일단. 이모지는, 자, 팩트 중심으로 간다고 그랬으니까, 먼저 우선, 얘들아, 아, small pictures? 작은 그림들이야. created by 누구누구, 누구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림들이야. 거기 보면, 아, 신게타카 구리타라고 나왔죠? 구리타라는 사람에 의해서. 언제? 1990년대 후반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팩트예요. 그쵸? 내용일시의 팩트가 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모지는 이거 복수 취급하고 있어요. they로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지? 두 번째, 이모지는 사용되어져요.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집니다. 어디서? 어? 봐봐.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진다고 그랬고, 어디에 사용된다고 그랬어? 그리고 이메일. 그 다음에 또 하나 텍스트 메시지, 문자 메시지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chat room, 채팅방, 이런 데서 이모지가 사용되어지고 있다. 자, 전 세계에서. 이런 곳에서 사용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자, one of the reasons for their popularity. 이 단어는 쓸 줄 알아야 되겠죠? Popularity. 세 번째 문장에? 응, 세 번째. Popularity. 아, 이게 뭐야? 인기. Population이 뭐라고 그랬었어? 어? 인구. 그렇죠. 인구. 쪽수, 머리수, 개체수. 자, 인기는 이렇게 돼요. 인기. 인기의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one, 하나가 이런 것이다. Everyone can understand them. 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이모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다. 누구나 이모지를 알 수 있다. 인기 비결이야, 요거. 누구나 이해 가능. 이거. 요거죠. 누구나 이모지들을 이해할 수 있다. them으로 받고 있잖아요, 또. 그쵸? 그것들. 이게 이모지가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삽입 지점이 하나 나오나요? However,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삽입이다. 자, 뭐가 나왔어? However, 반전. 그러나, 자, 내용도 기대해야 됩니다. However different we may be. 아, 요거는, however는 여기서 접속사가 아니었어. 와, 이게 접속사가 아니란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양보부사절을 이끄는 복합관계 부사입니다. 복합관계 부사로서 쓰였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자, 삽입을 요 뒤쪽에다 써도 되니까. 뒤에 한번 써봐요. 여러분들. Different, different. 주관식 서술형 대비하면서 써봐봐. However. 자, 이게 복합관계 부사니까 뒤에 형용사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뒤에 나와야 됩니다. 주어 동사, 주어 나왔죠? 그 다음에 동사가 may be죠? 자, 끊어주면 돼요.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다. 요거 영작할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우리가 다를지라도 이런 식으로. 이건 양보부사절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뒤에 주절과 상관없는 독립적으로 양보부사절로 쓰였다. 이거는. 알겠죠? 양보부사절밖에 없어요. however절은. 양보부사. 용법 문제 나오면 양보부사절로 쓰인 건 이제 wherever나 아니면 whenever가 나와 있을 텐데 그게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는 증명. 이걸 해줘야 양보부사절, 같은 양보부사절로 쓰인 게 돼. 그래서 however different we may be 해석 주의하십시오. 아무리 우리가 뭐 할지라도 different 할지라도 다를지라도 이렇게 됩니다. 서로 서로 우리는 여전히 의사소통할 수 있어요. 뭘 사용해서? 이모지를 사용해서. 이모지를 사용해서 의사소통할 수 있다. 이거잖아요. 요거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4번이. 자, 그냥 삽입으로 가도 상관없겠다. 체크합니다. 가능성이 있으니까. 가능성 있는 것들은, 개연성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처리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번도 삽입 가능성. 이게 더 유력하죠? 사실은. 이거 잡아내려고 했던 건데. 왜 그러냐면, 여기 여러분들 알다시피 despite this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despite는 전치사라고 아까 얘기했죠? This. This가 있는 게 this, 지시어잖아요. 이거 잡아내야죠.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라고 나왔어요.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This가 받는 거는 앞에 나왔던 것의 주절 내용입니다. 이모지를 사용해서 우리는 서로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서로 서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 알겠지? 서로 서로 이해할 수 있다. 여기 이제, 여기 이거 받는 거란 말이야. 여기 나왔던 주절. 네 번째 문장에서 주어 동사 요거를 this로 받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요거 제시문으로 빠져서 삽입 문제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빈도수는, 자, 얘들아, frequency라는 단어가 등장함으로써 빈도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는, 자, 뭐를 시사하는 거냐면 어휘 추론도 가능하다는 거야. 자, 쓸 줄 알아볼게요. 이거 빈도수. 횟수, 빈도. 얼마나 자주. 자, 뭐 1년에 목욕탕 몇 번 가니 뭐 이런 게 빈도잖아요. 빈도나 횟수. 이 단어. 자, 이건 뭐야? 대표적인 어휘 추론 문제니까. 요거 대신에 딴 거 오면 안 된다. 자, with which부터는 어법이니까 주의하십시오. 이거 주제니까 어법 나올 수 있겠네요. with which, each, emoji, is used입니다. 이러이러한 빈도를 가지고서 결국 사용되어진다는 의미에서 with가 붙은 거예요. 지금 with which 알겠죠? with which는 물론 where로 바꿔 상관없어요. 각각의 이모지가 이건 단수 취급이야. each가 붙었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 거야. 각각의 이모지가 사용되어지는 그 횟수 빈도수가 놀라울 정도로 낮아요. 그래서 양보가 나온 거네요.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서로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뭐야? 빈도수가 낮아요 라고 했던 거예요. 낮아요. 빈도수가. 이것도 어휘추론.
물론 한 문장에서 어휘추론 단어 두 단어 이상이 밑줄 쳐진다는 거는 수능에서는 안 맞는 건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번째 문장으로 돌아가 보니까 뭐가 있냐면요. 얼마 이상이 된다고 그랬어요? 800개 이상의 어떤 다양성, 다양한 종류가 있다. 이모지의 종류가 800개 이상이나 된다. 하지만 only a small number라고 나왔어요. 소수죠? 어? 불과 소수가 a number of 다음에 왜 number가 단수인데 왜 are가 나왔어? is가 아니라? 어? 왜 is가 아니라 are가 나왔냐고. 추려야지. 왜 그래? 왜? 왜 are가 나왔어? 한번 생각해봐, 너희들. 외우지 말고 이거 얘 외워갖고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number 나왔어. 분명히 분명히 지금 단수야. 여기가 a야. is가 아니라 are가 나왔어. 이유는 뭐냐는 얘기야. 응? 자, 봐봐. 앞엔 분명히 800개 이상의 뭐가 종류가 있다라고 나왔죠? 종류가 있다라고 나왔죠? 그럼 variety였었죠? 그죠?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된 거니? variety, variety 나왔으니까 복수였어, 단수였어? 어? 봐봐. 아, 참. 이게 생략된 거잖아, 이게. 그래서 봐봐, 봐봐. Number of 이렇게 나왔는데 small이 나왔으니까 소수의 것들, 사실은 이게 주어예요. 생략된 거야. 그래서 only 들어갔으니까 극소수의 이런 뜻. 극소수의 종류들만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얘기야. 아, 다음에 아마 used도 나왔을 거예요. 그죠? 아니? 자주 사용되어진다. 소수의 종류들만 자주 사용되어진다. frequently 나왔어요. frequently는 이거하고 여러분들 연결시켜야죠. 이거하고. frequently는 부사예요. frequently ly 붙어서 요거는 frequency, 요거는 명사고 소수의 종류들만 자주 사용됩니다. are가 맞아요. 그래서 증명했죠? 이거 생략된 거. 자, 문법 신중하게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보기. 요런데 여러분들 속기가 쉽습니다. 이거. 아, 선생님 is 같은데 is 밑줄 쳐주면 여러분들 is가 맞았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럼 점검 안 하면. 일곱 번째 문제 볼까요? 아, 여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 일곱 번째야. 모르겠다. 아무튼 삽입 다섯 번째. 요게 나왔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there are. 아, there are가 여섯 번째였구나. 그 다음에 여기 일곱 번째네요. According to one expert, 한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이것은 주로 뭐 때문이다? 이런 방식 때문이다. 어떤 방식 때문이다? The way in which 나왔네요. In which는 뭐 대신에 쓴 거니? How 대신에 쓴 거야. How는 쓸 수 없죠? The way가 나왔으니까. 그죠? In which가 맞죠. 그래서 in which 이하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왜? 이거 어차피 관계부사 how하고 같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쓸 수는 없지만. 뒤에서 완전한 문장 나왔으니까 봐봐. In which 이모지들이 바로 아 general 일반적으로. 자, employed. Employed는 여기서 무슨 뜻이니, 얘들아? 사용되다는 뜻이야.
고용되다가 아니라 사용되다야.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used란 단어 나왔을 거야, 본문에. 이거하고 동의어야. 사용되어지는 방식이죠. 방식 때문에. 자, 그럼 궁금하죠? 어떤 방식 때문에 결국 뭐야? 이것이 주로 이런 이유 때문이다 나왔어요. 소수의 종류들만 자주 사용되어진다 라는 얘기 나왔어요. 800개 이상이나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전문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것은 되게 많은데도 소수의 것들만 사용되는 이유가 바로 뭐 때문이다? 이런 방식 때문이다. 이모지들이 일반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방식 때문이다. 그럼 구체적으로 뭐가 나올 거야? 여덟 번째 그 내용이 나올 거야. 그 내용이 사용되는 방식이 나오는 거지. 방식. 위에서 언급했던 그 방식이 뭐냐라는 뜻입니다. 방식. 어떤 방식이기 때문에 그러냐라는 거죠. 자, 그래서 instead of using them throughout the message in place of words 나왔어. 여기까지 끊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그러니까 instead of가 나왔다는 사실, instead of가 나오면 뭔가 A가 나와야 되고요. 이게 뭐야? A 대신에 라는 뜻입니다. A 대신에는 A가 아니라 라는 뜻이에요. 그럼 뒤에 이제 요런 게 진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자, 그것들을 사용하는 대신에 이렇게 나왔어요. 뭘 사용하는 대신에요? 어? 봐봐. 그 메시지 전체에 걸쳐서 그것들을 사용하는 대신에요. 단어를 대신해서. in place of 하면 뭐뭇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단어를 대신해서 in place of words. 그래서 단어를 대신해서 전체 메시지에 걸쳐서 그 이모지들을 사용하는 대신에 사람들은 자, typically는 일반적으로 이모지를 자, add 추가시킨다는 얘기예요. 끝에다가 추가시킨다는 얘기예요. 이모지를 끝에다가 추가시킨다는 뜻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해요? 바로 추가적인 정보를 어떻게 하는? 추가적인 정보를 포함시키는 방식으로 라고 나왔어요. 그럼 어떤 방식인지 알겠죠? 응. 끝에 추가 정보 더하는 방식, 더하는 방식, 더하는 방식. 이해가니? 이런 방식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됐죠? 추가 정보를 포함하는 그런 방식으로 끝에다가 사람들은 덧붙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너희들은 있잖아. as서부터 있잖아. 어? as서부터 뒤에 뚫어도 상관없어요. as서부터. 빈칸 뚫어놔. 그래서 가장 유력한 건 일단 내용이지. 그 다음에 삽입 너무 약한 빈.